신장은 몸에 노폐물이 쌓이지 않도록 걸러내어 소변으로 배출하는 기능과 체내 항상성, 수분량 조절 등 우리 몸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오늘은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조심해야 하는 네 가지 영양소와 건강한 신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는 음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조심해야 하는 네 가지 영양소. 신장이 좋지 않으면 네 가지 영양소, 칼륨, 인, 단백질, 나트륨 조절이 잘 되지 않습니다. 만약에 한 음식만 과도하게 먹게 된다면 이 영양소들이 몸에 쌓이게 되고 심각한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요. 특히 그 중에서도 칼륨은 심장 쪽 질환과 연결되어 있기에 생명과 직결된 문제가 생길 수 있어서 무조건 조심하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나트륨을 무조건 피해야 한다는 생각에 저염식으로 바꾸는 분들이 많아 과다칼륨 섭취가 문제가 되는 것인데요. 그렇다면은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떤 식품을 섭취해야 할까요? 첫 번째 영양소는 칼륨입니다. 칼륨은 신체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칼륨은 노폐물을 배출해서 신장 건강에 도움이 되기도 하지만 신장 질환이 있다면 칼륨을 제한해서 먹어야 합니다. 그 이유는 칼륨이 과도하게 많아지면 칼륨 농도가 비정상적으로 상승하게 되면서 저나트륨 혈증 증상이 나타나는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심각한 문제로는 심장이 과하게 흥분하여 멋대로 뛰거나 갑작스럽게 돌연사하는 심장질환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신장이 안 좋아졌다는 생각이 들면은 목숨이 위험할 수 있기에 칼륨 섭취를 조심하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영양소는 인입니다. 신장 기능이 나빠진 사람이 인을 많이 섭취해 인의 혈중 농도가 높아지게 되면 가려움증이나 관절통 등이 잘 생기게 됩니다. 신장이 좋지 않은 분들에게 인을 적게 섭취해야 된다고 강조하는 이유는 인이 과도하게 쌓이게 될 경우 뼈에 건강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처음에는 가벼운 관절통 정도의 증상이겠지만 인의 혈중 농도가 과하게 높아지면은 뼈에서 점점 칼슘이 빠져나오게 되어 구멍이 뚫리는 골다공증이 생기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신장이 좋지 않은 분들이 합병증으로 골다공증이 잘 걸리게 되는 것인데요. 그래서 인 섭취는 하루에 팔백에서 천 밀리그램 미만으로 지켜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영양소는 단백질입니다. 신장이 좋지 않은 분들이 단백질을 많이 먹으면 병의 진행이 빨라집니다. 신장병 초기 증상으로는 소변에 단백질이 섞여 나오는 거품류, 단백뇨가 많이 나타나는데, 단백질들이 신장 사구체를 통과하는 그런 현상 자체가 신장에 무리를 많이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신장이 좋지 않다면 단백질을 조금만 드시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 영양소는 나트륨입니다. 신장의 기능이 떨어지게 되면 체내 나트륨 조절 기능에 문제가 생겨서 나트륨이 제대로 배출되지 않고 몸에 쌓이게 됩니다. 이렇게 쌓인 나트륨은 수분을 흡수하면서 부종을 일으키게 됩니다. 하지만 신체에는 영 점 구 퍼센트의 소금이 늘 필요하기 때문에 소금을 섭취하는 것을 너무 제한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간혹 신장이 나쁘다고 저염 소금을 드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저염 소금은 나트륨 대신에 칼륨이 들어가 있는 소금이기에 몸에 좋지는 않습니다. 이는 인체에 필요한 염도를 채우지 못할 뿐더러 과도한 칼륨 섭취로 위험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제는 이렇게 조심해야 할 음식과 더불어서 건강 팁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건강 팁 첫 번째는 신장이 좋지 않은 분들은 소금을 너무 제한해서는 안 됩니다. 소금은 혈액 정화, 신경 전달의 기능을 하는데 만약 이 소금이 부족하게 된다면 혈액 속의 노폐물을 잘 걸러내지 못하게 되고 신장에 제대로 영양분을 전달하지 못해서 신장 건강이 더 나빠지기 때문이죠. 건강 팁 두 번째는 가장 좋은 식사법은 소금은 신장에 최대한 부담을 주지 않는 깨끗한 소금을 섭취하고 하루 물 권장 섭취량을 지켜서 인체가 원하는 나트륨과 물 비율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해줘야 합니다. 그 이유는 나트륨과 칼륨은 정반대의 작용을 하기 때문에 나트륨을 먹은 만큼 칼륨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을 먹으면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게 됩니다. 세계보건기구에는 나트륨과 칼륨을 일 대 일로 섭취하라고 권장을 하는데요. 나트륨, 칼륨이 몸의 균형을 유지하는데 핵심적인 역할을 하기에 함으로 곧잘 먹어야 하지만 신장이 좋지 않으면 관리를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칼륨이 많이 들어가 있는 음식은 곡식, 콩류, 씨앗, 채소 등입니다. 이 음식들과 소금을 일 대 일로 섭취하여 몸의 균형을 유지해보세요. 또 신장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음식으로는 표고버섯이 있습니다. 표고버섯은 불로장생의 명약이라 불릴 정도로 체내에서 백혈구를 활성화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주는 음식입니다. 표고버섯은 단백질, 칼슘, 철, 칼륨 및 비타민이 풍부하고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춰주는 에리타데닌이라는 성분이 혈액의 흐름을 좋아지게 하는 효능이 있는데요. 이런 효능 덕에 신장이 부담을 느끼지 않으면서 몸속에 있는 노폐물을 배출할 수가 있어 신장 질환을 가지고 있는 환자분들에게는 매우 좋습니다. 또 이러한 표고버섯 특유의 고소한 맛과 낮은 칼륨 함량이 단백질 섭취가 제한되는 신장 질환 환자들에게 육류를 대용하는 식품으로 맛있게 먹기에 아주 좋은 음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신장에 좋은 두 번째 음식은 무인데요. 무는 채소인데도 불구하고 칼륨과 인의 함량이 매우 낮고 신장을 회복하는 데 필요한 비타민, 미네랄 등이 매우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나 암을 예방하는 항산화 물질로 잘 알려져 있는 성분인 설포라판이 많이 함유되어 있는데 이는 신장과 비뇨기를 정화하고 혈압을 조절해 신장의 부담을 덜어줍니다.
신장에 도움을 주는 세 번째 음식은 양파입니다. 양파는 혈액을 정화하고 항산화작용 및 이뇨작용을 해서 신장의 건강을 좋아지게 도와주는데요. 특히나 자색 양파 같은 경우에는 껍질에 있는 케르세틴이라는 성분이 모세혈관을 강화하여 신장의 미세혈관까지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그 외에도 양파에 포함된 비타민과 미네랄은 신체의 전해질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신장의 전해질 조절 기능과 함께 도와주어 신장을 무리하지 않게 도와주게 됩니다. 양파는 단맛을 먹지 못하는 신장 질환자들에게는 설탕을 대신해서 단맛을 채워줄 수 있는 재료이기에 음식에 다양하게 곁들여 드시게 되면 큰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음식은 메밀인데요. 대부분의 곡물은 인의 함량이 높지만 메밀은 예외입니다. 메밀은 비타민 디, 마그네슘, 철분 및 섬유질을 함유하고 있어서 영양가가 풍부한데요. 특히나 루틴이라는 성분은 이뇨작용에 도움을 주기에 인체에 퍼져 있는 모세혈관의 탄력성을 높이고 혈관을 튼튼하게 해줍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심혈관 질환을 앓고 있는 여성들이 메밀차를 주 육 회 이상 섭취한 결과 고혈압 콜레스테롤과 연관된 심혈관 질환을 개선한다고 발표했는데요. 메밀은 작용류와 함께 밥을 지어 먹어도 좋으며 메밀을 말려 메밀차로 마시는 것도 효과적으로 먹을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음식은 마카다미아인데요. 대부분의 견과류는 이미 많이 들어있어서 신장 식이요법을 따르는 사람들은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 하지만 마카다미아는 견과류, 땅콩, 아몬드 등에 비해 인이 훨씬 적어서 예외적인 음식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마카다미아는 심혈관 질환 예방에 필수적인 비타민 비, 마그네슘, 구리, 철, 그리고 망간 등으로 가득 차 있어 신장이 좋지 않은 분들에게는 매우 좋은 견과류입니다. 또 마카다미아에 있는 좋은 콜레스테롤인 오메가쓰리가 풍부해 신장 회복에 직접적으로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신장이 나빠졌을 때 나타나는 또 다른 합병, 합병증인 뼈에 구멍이 뚫리는 골다공증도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뼈 건강에 도움이 되는 칼슘 성분이 풍부해서 골격을 튼튼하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신장에 도움을 주는 여섯 번째 음식은 오이입니다. 오이는 칼륨이 적게 든 채소로 알려져 있지만 오이의 또 다른 효능 중 하나는 바로 오이에 함유되어 있는 수분이 신장의 해독작용을 돕는 것입니다. 오이가 신장 치유에 도움이 되는 확실한 이유는 오이에 많이 포함되어 있는 폴리페놀 성분인 플라보노이드가 신장 조직의 파괴와 염증을 막기 때문인데요. 그 외에 오이 껍질에는 혈액 응고 및 뼈 성장에 중요한 역할을 미치는 비타민 케이를 많이 섭취할 수 있어 신장 기능의 저하로 인한 뼈 손상을 막을 수 있습니다. 또한 오이의 독특한 향을 내는 피라진이라는 성분은 혈액을 맑게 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효능을 보이는데요. 이 성분을 자주 먹어주게 된다면 몸 전체에 혈액순환이 잘 되어 혈류가 좋아지며 동시에 신장 건강이 매우 좋아지게 됩니다. 건강식으로는 잡곡밥과 이로운 영양소가 골고루 든 건강식이지만 신장이 많이 나쁜 사람들에게는 해가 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흰 쌀밥보다 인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신장 기능이 떨어져 인의 배설량이 줄어들고 인과 칼슘의 농도 균형이 깨지게 되며 신장 건강에 악영향을 끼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잡곡밥을 꼭 드시고 싶다면 그만큼 소금을 섭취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신장 건강 관련 정보들을 잘 기억하셔서 신장을 건강하게 회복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